안녕하세요. 이 동영상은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개발한 성인문해교과서 지혜의나무 구 권, 구 권을 가지고 학습하는 동영상입니다. 지혜의나무 구 권을 펼치시고 이 영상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요 강의에 앞서 우리는 어, 지난 시간에 어, 낱말의 뜻을 모를 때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 낱말의 뜻을 해결, 찾기 위해서 국어사전 찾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국어사전을 찾으려면 먼저 알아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낱말의 구조. 낱말은 첫 소리가 있고 가운데 소리가 있고 끝소리가 있다. 첫 소리에도 순서가 있고 가운데 소리도 순서가 있고 끝소리도 순서가 있다. 첫 소리, 가운데 소리, 끝소리는 초성, 중성, 종성이라고도 한다. 라는 것을 공부했고요. 더불어서 모양이 변하는 낱말, 변화, 모양이 변하는 낱말이 있고 변하지 않는 낱말이 있다. 변하는 낱말인 경우에 앞말은 변하지 않고 뒷말이 변한다. 그래서 앞말은 어, 있는데 뒷말이 없는 경우에 사전을 어떻게 찾을까? 그럴 경우에 우리는 그 앞말에 변하지 않는 앞말과 변하는 뒷말, 여기에는 기본형이라는 글자가 있는데 그 기본형을 찾아서 사전을 찾기 한다. 그래서 그 예로 먹고 먹지 먹는 먹었다의 기본형은 먹다이다. 갖고 갖지 갖는 갔었다의 기본형은 같다이다. 라는 것을 공부했고요. 또한 글자는 같은데 뜻이 여러 개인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앞뒤 내용이나 맥락에 따라서 그 선택적으로 그거 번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그 낱말의 뜻을 이해하면 된다라는 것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그 단원에 이어서 어, 연습 문제, 연습 문제 풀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성인문해 교과서 지혜의 나무 사십이 쪽 일. 다음은 지혜반의 장기자랑 노래 신청곡 목록입니다. 목록을 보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제목, 곡번호, 가수. 제목의 안동역에서, 천년지기, 당돌한 여자, 내 나이가 어때서, 누이. 곡번호 팔칠칠공육 팔육오이일 이팔팔칠 사칠구공공 오구구사. 가수 진성, 유진표, 서주경, 오승근, 설운도. 네, 이걸 보고 묻는 말에 답해보라고 합니다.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가로 일, 위 노래 제목을 가나다 순으로 써봅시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위 노래 중에서 제목. 제목은 안동역에서 천년지기, 당돌한 여자, 내 나이가 어때서, 누이. 요것 중에서 가나다 순으로 어, 순서를 알려면 먼저 처음 글자, 첫 글자, 초성 글자를 한번 어, 알아보면 되겠죠. 안동역에서 안, 이응, 천년지기에서 천, 치읓, 당돌한 여자에서 첫 글자, 어, 디귿, 내 나이가 어때서 첫 글자, 내가 니은, 어, 누이의 니은. 이러고 보니까 첫 글자가 이응, 치읓, 디귿, 니은, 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가나다 순서, 초성, 첫 글자 뭐가 제일 먼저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치읓, 치읓, 키읔, 티읕, 피읒, 히읗. 그러니 여기서 나온 것 중에선 기역은 없고 니은, 니은이 제일 먼저 나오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와 누이가 제일 먼저 나옵니다. 그러면 어, 이 니은 중에서도 하나는 에 이고 하나는 우예요. 에하고 우. 가운데 글자, 중성, 중성, 아야, 어여 이거에서 에가 먼저 나오나요? 우가 먼저 나오나요? 에가 먼저 나오죠? 그러니까 내 나이가 어때서가 제일 먼저 나오고 그 다음 누이이고 그 다음에 디귿이겠죠. 당돌한 여자, 그 다음에 이응, 안동역에서, 그 다음에 치읓, 천년지기 이렇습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어, 가나다순, 맨 처음에 초성, 첫 글자를 본다. 니은, 니은, 어, 디귿, 이응, 치읓에서 그 다음 니은, 니은 같은 첫 글자가 같을 경우에는 가운데 글자를 본다. 가운데 글자는 에하고 우다. 에하고 우 중에서 에가 먼저 나온다. 그러니까 내 나이가 어때서가 일 번, 그 다음에 누이 이 번, 니은 다음 초성 다른 첫 번째 첫 글자가 세 번째로 나온 디귿, 이응, 치읓 이렇게 순서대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로 이 번 가수의 이름을 가나다 순으로 정리할 때 가장 처음에 오는 가수와 가장 나중에 오는 가수를 써봅시다.
보면 어, 맨 처음에 나오는 가수는 누구일까요? 그럼 가수 이름 먼저 봐야 되겠죠. 진성, 유진표, 서주경, 오승근, 설운도. 초성은 지읒, 이응, 시옷, 이응, 시옷 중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애는 시옷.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그 다음에 이응, 그 다음 지읒이죠. 시읒, 시옷, 시옷의 서주경과 설운도. 어, 두 번째, 두 번째의 가운데 글자도 같으네요. 어네요. 그럼 그랬을 때는 마지막, 마지막 끝 글자, 종성이라고 얘기했죠. 종성이 하나는 있고 하나는 없네요. 없는 글자가 먼저 나오겠죠. 만약에 둘 다 종성이 있다라고 하면 이 또한 가나다 순서대로, 기역, 니은 순서대로 어, 끝, 끝 글자 순서에 입각해서 그렇게 나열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가장 처음에 나오는 가수는 서주경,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설운도겠죠. 같은 시옷이니까. 그 다음에 이응과 지읒, 이응과 지읒 중에서 먼저 나오는 게 이응, 나중에 나오는 게 지읒, 지읒, 지읒의 성을 가지신 진성, 진성님이 가장 나중에 나오는 가수 이름입니다. 그 다음 이 번, 다음 낱말의 기본형을 써봅시다. 기본형, 쓰인 형태, 기본형 일. 섞었다, 섞었다의 기본형은 석이라는 글자에서 변하는 낱말과 변하지 않는 낱말. 섞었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쓰이는 낱말은 섞으니, 섞어서, 섞었습니다, 섞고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막 섞는다의 의미로 단어를 하다 보면 석자만 바뀌지 않고 그 뒤에 있는 끝말은 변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변하지 않는 석에다가 다자를 붙인다. 그래서 섞다가 기본형이죠. 섞다. 그 다음에 달아서, 단다. 어디다가 대롱대롱 다는, 다는 거예요. 달아서는 언제 쓰이냐면 이런 의미로는 달고, 달아서, 다르니, 달았습니다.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달자는 변하지가 않아요. 근데 그 뒤에 있는 붙어있는 물들은 다 변해요. 달아서도 아서가 변했죠. 다른 달에다 변하지 않는 달에다 다자를 넣습니다. 이게 기본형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달아서의 기본형은 달다.
그 다음에 맞추어, 맞추어라는 뜻으로 쓰이는 단어는 맞추니, 맞추고, 맞췄습니다 라는 다양한 단어들이 있죠. 그랬을 때 변하지 않는 맞추, 그 다음에 어 뒤에는 변하죠. 뒤에 변하는 것은 다 버리고 변하지 않는 맞추에다가 다를 붙입니다. 그럼 맞추다, 이게 기본형이 됩니다. 다 정리하면 섞었다의 기본형은 섞다, 달아서의 기본형은 달다, 맞추어의 기본형은 맞추다 입니다. 다음 삼 번 보겠습니다. 다음 밑줄 그은 단어의 뜻을 보기에서 찾아 번호를 써봅시다. 보기 동그라미 일 번 붙이다, 모자라거나 미치지 못하다. 부, 동그라미 이 번 붙이다, 편지나 물건 따위를 일정한 수단이나 방법을 써서 상대에게로 보내다. 동그라미 삼 번 붙이다, 부채 따위를 흔들어서 바람을 일으키다. 와, 붙이다 라는 뜻이 이렇게 다양하다는 거예요. 내가 붙이다라는 낱말이 무슨 뜻인지 알기 위해서 사전을 딱 펼쳤을 때 동그라미 일, 이, 삼, 어느 경우엔 사, 오 번까지 이렇게 쫙 나가요. 그랬을 때 내가 찾고자 하는 그 단어의 뜻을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서 고르는 거예요. 그러면 가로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그 일이 힘에 부친다. 이때는 이 보기 일, 이, 삼 번 중에서 어느 뜻과 비슷한가요? 내가 힘에 부친다는 것은 모자라거나 거기에 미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가로 일 번에는 동그라미 일 번 붙이다, 모자라거나 미치지 못하다 이 뜻입니다. 그 다음에 가로 이 번 어, 남편에게 짐을 붙인다. 남편에게 짐을 붙이는 건 뭐예요? 어, 우리가 우체국에 가서 택배로 뭔가 붙인다는 거죠. 그런 의미는 동그라미 이 번이죠. 붙이다. 편지나 물건 따위를 일정한 수단이나 방법을 써서 상대에게로 보내다. 이게 붙이다. 동그라미 이 번이다. 아, 내가 너무 더워서 부채를, 부채로 붙였다. 이러면 이제 동그라미 삼 번이 되겠죠. 예, 이래서 사, 여기까지 사전 찾는 방법. 사전에는 어, 낱말의 첫소리, 중간소리, 끝소리에 따라서 찾고 단어가 어, 끝말은, 끝말이 변하고 앞말은 변하지 않는 그런 단어가 있을 경우에는 기본형을 찾아서 찾고, 그리고 내가 찾고자 하는 뜻이 그 낱말이 여러 개일 경우에는 내가 그 내가 쓰고자 하는 그 문장의 앞뒤의 내용에 따라서 그걸 번호를 찾아서 찾는다라는 거, 것에 대한 국어 찾, 국어사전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여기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관광 안내도를 읽고서 거기 관광 안내도에서 나온 어려운 단어들을 찾아보는 그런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